네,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관절티비 행복한 정형외과 의사 오승목 원장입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염의 주사치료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골주사와 재생주사 그리고 스테로이드 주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무릎 퇴행성 관절염이란 연골이 닳아서 연-, 관절이 아프고, 어, 무릎이 붓고 그리고 옆, 어, 무릎에 변형이 생기는 병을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연골 주사를 맞으면은 도움이 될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오늘 그 강의를 준비했고요. 어, 결론은 도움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가볍게 설명드리기로는 어, 연골 주사는 무릎 관절에 기름칠을 해줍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윤활 효과, 무릎이 좀 더 쉽게 구부리고 펴질 수 있도록 하는 윤활 효과가 있으면서 염증 완화, 그 무릎 속에 부어있는 그런 염증들을 완화시켜 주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관절 안에서는 어, 관절액이 영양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연골주사가 관절액 성분이기 때문에 무릎에 골고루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 또한 하기 때문에 관절염이 있는 환자에 있어서 연골주사를 맞으시면 도움이 됩니다. 네. 하지만 주사를 맞고도 효과가 없거나 좀 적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어, 왼쪽 그림처럼 연골이 이미 다, 어, 벗겨져서 뼈가 노출되어 있는 말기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어, 주사를 놔도 효과가 없거나 또 이제 보험이 안 되는 단점이 있고요. 다리가 휘어 있는 경우에도 체중이 자꾸 망가진 관절 쪽에 실리기 때문에 효과가 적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연골 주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연골 주사는 관절액 성분으로서 히알루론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히알루론산은 이렇게 이제, 어, 맑은 액체 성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조금 더 농축을 해서, 어, 고농도의 점도를 가진 것으로 이제, 어, 다시 개발이 되었고, 주로 쓰는 주사는 히루안 플러스와 시노비안 주사가 있겠습니다. 재생주사도 요즘에 이제 쓰고 있는데요. 재생주사는 이천구 년도 정도에 연어 정소 디엔에이에서, 어, 피디알엔이라는 재생물질을 추출을 해서 먼저 피부에 재생하는 그런 주사로 쓰여지고 있다가, 어, 무릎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이 돼서 이천십구 년도 삼월 달에, 어, 무릎 관절 내에, 어, 주사를 해서 재생 효과를 이제 인정을 받아서, 어, 보험 수가를 받아서, 어, 현재 인정 비급여로 쓰여지고 있고요. 콘쥬란이라는 주사가 대표적으로, 어, 이것은 디엔에이 주사 혹은 재생주사라고 불리면서 연골 주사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무릎 관절염에, 어, 효과가 있는 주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연골 주사인 히루안 플러스를 보시게 되면 히알루론산 가닥들을 이렇게, 어, 연결시켜 놓은 것들이 바로 히루안 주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음, 일주일 간격으로 주사를 맞게 됩니다. 삼 회 맞기 때문에 일주일 간격으로 세 번 병원을 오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주사를 맞으시면서 농축이 되면서 효과가 이제 어, 생깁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육 개월 뒤에 보험이 되시기 때문에 주사를 맞고 육 개월 뒤에 어, 다시 이제 주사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성질로는 이게 묽은 액체이기 때문에 뭐 들어갈 때 조금 더 편하게 들어가고, 이게 들어가면서 지방을 찢으면서 들어가면 무릎이 좀 아파하실 수 있는데, 어, 히루안 같은 경우에는 어, 설령 조금 지방을 찢고 들어간다 하더라도 묽은 성분이기 때문에 어, 빨리 이제 통증이 완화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히루안의 단점이 자주 어, 병원에 내원해야 되고 주사를 어, 일주일 간격으로 세 번이나 맞아야 된다는 게 자, 단점인데요. 그래서 이제 개발된 주사가 시노비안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시노비안은 어, 히루, 히알루론산 어, 가닥들을 어, 이렇게 연결을 하는 다리를 만들어서 조금 더 이제 점성이 있으면서 탄탄한 조직을 이루도록 하는 어, 그런 어, 방법으로 이제 개발된 주사입니다. 따라서 세 번 맞던 주사를 어, 한 번만으로 이제 끝낼 수 있게 되고 육 개월에 한 번만 오시면 되기 때문에 어, 장점이 있겠습니다. 어, 농축되어서 점성이 있어서 어, 이게 어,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으로는 저희가 이제 주사를 넣을 때 좀 뻑뻑하기 때문에 주사가 좀 지방을 찢고 들어가거나 잘못된 부위에 들어가면 히루안에 비해서 더 통증이 심할 수 있고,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주사를 놓으면서 환자분한테 약이 들어가면서 아픈지를 여쭤보고 아프다 그러신 위치를 조금씩 조금씩 변형해가면서 놓는데, 그렇게 주사를 하면은 이런 통증을 많이 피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조금 주사를 맞고 나서 아프시다 하더라도 구부리고 펴는 동작을 한 삼십 회 정도, 어, 반복을 하시게 되면 어, 뭉쳐있던 약이 퍼지면서 이 통증이 완화되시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는, 어, 저희가 주사를 잘 놓고, 두 번째로 좀 통증이 있더라도 구부리고 펴는 동작들을 하면서 경과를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일부 분들은 초음파를 보면서 주사를 놓기도 하는데, 어, 초음파를 보면은 조금 더 정확한 위치에 주사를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생주사로는 콘쥬란을 말씀드렸는데요. 콘쥬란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농축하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일주일 간격으로 다섯 번 맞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주사 맞기가 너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세 번 정도로 줄여서 놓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주사도 육 개월 안에 다섯 번 맞으시면 되고요. 다만 주사와 주사 사이의 간격은 일주일 간격을 둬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연골 주사의 효과도 있으면서 재생할 수 있는 효과도 이제 기대를 하면서 주사를 놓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경우에는, 어, 그림처럼 하얀색으로 보이는데요. 강력한 염증을 가라앉히는 기능이 있고 단기적으로 효과가 좋기 때문에 예전에 이제 남용돼서 써서 문제가 됐던 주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힘줄염 또는 이제 관절이 부어있는 활액막염 같은 경우에는 아주 효과가 좋기 때문에, 어, 남용하지 않는다면, 어, 경우에 한해서 저희가, 어, 현명하게 쓴다면 아주 좋은 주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다만 이제 무릎 관절에서는 좀 선호하지 않는 주사입니다.
하지만 이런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경우에는 어, 효과가 큰 만큼 부작용도 큰데요. 어, 지방괴사라고 해서 주사 맞은 부위가 좀 움푹 들어가거나 피부가 사진처럼 좀 하얗게 변색이 되는 이제 경우가 있고요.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당이 일시적으로 좀 증가하는 경우가 있어서 혈당이 높아지시게 되면 어, 드시는 약의 용량을 조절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좀 안 좋은 합병증으로는 어, 균이 들어가서 감염을 일으킬 수 있고, 스테로이드 자체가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로 인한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무릎에서 좀 어, 꺼려하는 이유가 연골 변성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음, 연골이 스테로이드 약이 들어가게 되면 염증을 완화시키는 것도 있지만 연골 자체를 좀 부들부들하고 약해지게 만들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로 인해서 통증이 또 적어지게 된다면 활동량이 늘어나서 이런 약해진 연골이 쉽게 더 깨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병을 키울 수 있다는 문제 때문에 체중이 실리는 관절인 무릎 관절에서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도록 하고 있고, 어, 특별한 경우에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인공관절을 해야 될 정도로 무릎 상태가 안 좋으나 현재 어, 환자분의 뭐 전신 상태가 좋지 않아서 수술적 치료가 힘든 경우에는 좀 버티는 개념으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사용할 수 있고요. 또 힘줄염 같은 경우에는 어, 짧게 사용하는 경우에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쓰기도 하고, 그리고 어, 관절이 붓는 활액막염 같은 경우에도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선별된 경우에만 사용하도록 하고, 이런 경우에도 희석을 해서 사용하고요. 최소한 한 달 간격을 두고 맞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으며, 일 년에 삼, 사 회 이상 맞는 것은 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보통은 이제 일, 이 회 정도 이내로 맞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 줄기세포 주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줄기세포라고 하는 것은 자기 복제 능력이 있으면서 다양한 세포로 분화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결국에는 줄기세포 주사가 어, 상용화 된다면 아마 제일 좋은 주사 치료가 될 텐데요. 아직까지는 연구 개발 중에 있고 임상 연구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까지 발표된 바에 따르면 어, 메디스포스트라고 부르는 카티스템 수술적 줄기세포를 만드는 회사에서는 국내 임상 이 상까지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어, 네이처 어, 셀이라고 부르는 회사에서도 어, 조인트 스템이라는 줄기세포 주사 어, 치료제를 국내 임상 삼 상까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임상 삼 상을 통과하다 하더라도 효과가 입증되고 그리고 실제 상용화 되기까지는 좀 많은 시간이 남아있고, 아직까지는 이제 어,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고 나중에도 이제 비용 대비 효과가 어느 정도 될 것인지는 어, 추후에 이제 사용되면서 어, 확인이 되어야 될 것으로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결론적으로 주사치료가 도움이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연골주사와 재생주사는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염증을 완화시키고 무릎을 부드럽게 해주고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재생주사는 연골주사 기능에 어, 다소의 재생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말기관절염인 경우에는 이런 연골주사나 재생주사가 뭐 보험이 되지가 않고, 그리고 다리가 휜 경우 또한 효과가 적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경우에는 어, 안 맞는 것이 좋고, 어쩔 수 없이 맞는 경우나 적응증이 되는 경우에도 자주 맞으시면 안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주치의나 전문의 상담하에 어, 조절을 하면서 어떤 특정 상황에서는 사용할 수 있겠지만 가급적 무릎 관절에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주사보다는 운동 및 체중 조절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운동 및 체중 조절이 충분히 된 상태에서도 통증이 있다거나 혹은 내가 이런 운동 및 체중 조절을 충분히 하고 있지만 추가적으로 더 무릎에 좋은 무언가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주사 치료를 권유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행복한 관절티비 행복한 정형외과 의사 오승목 원장이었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는 그 건강식품에 대해서 어, 저희가 알고 있는 정보를 나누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행복하세요. 음.